Too late 티켓입니다. 하나, 둘, 셋.
키는 175 같은 173이에요. 제가 좀 작아 보여도 그래도 멤버들 중에선 보통이니까 너무 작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. 실제로 보면은 좀 클걸요.
뭐야 이거 프링글스인가? 우와 뭐야? 뭐야?
산이요.
자, 우리끼리 마이크 공격할래. 준비. 에이티니 오늘 화이트데이래요. 사탕 많이 많이 먹고 이 썩지 않게 양치도 똑바로 하세요. 안녕.
자, 다음 포 해보도록 하여라. 포!
포승줄로 묶겠습니다. 임금님 마음을.
도!
덜덜덜덜덜덜덜.
다들 잘한다.
할 수 있다는 게.
잠깐만. 어, 이거다. 이거다.
아, 귀엽다. 저 귀여운데? 야, 이거는 산이 안 같다.
야, 산 너 안 같아, 이거.
형 근데 웃으면 안 될 것 같아. 웃으면 형 같아.
맞아, 맞아.
야, 산아, 넌 일단 이것만 지켜. 이건 지켜. 차는 거는 그냥 차.
응. 화났어요? 예. 아니, 왜 어떻게 해줘요? 어? 어떻게 해줘? 여기?
인형을 너무 좋아해서 인형을 좀 약간 수집을 많이 하는 그런 거 좋아해요.
네.
되게 좋아해요.
그 이번 여행 갈 때도 인형 챙기나요?
이번에 새 식구를 입양했거든요. 이번에 얘 이름이 시버라고 하거든요.
시버요?
네. 예, 인사 드리고.
항상 다닐 때 꼭 시버를 같이.
네. 항상 카메라에 자주 비추겠습니다. 우리 시버.
홍중아 태어나줘서 고마워.
반말하지 마.
아짜.
아, 3부터 가요?
네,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.
아, 그래요?
제가 먼저 해볼게요.
불러볼게요. 오, 많이 썼어요.
무거운 짐은 내려놔. 거울처럼 너를 화. 미친 척하면 물었다. 뭔가 저 잘 듣지는 못했는데 이게 가사 개연성이 약간 떠나자 약간 그런 내용이 많.
네네.
내려놔 약간 이런 나에게 물어서 약간 그런 거 약간 생각해봤어요. 아닌가요?
아, 그건 잠시 후에. 아, 그건 잠시 후에.
또 이런 거 많이 봤잖아, 유튜브.
네. 무게가 좀 있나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조심해, 조심해. 오, 대박. 오, 대박.
야, 무거운데 어떻게 나 골드 버튼 돌리는 사람이야! 이거 눈 안 보여야 멋있는 거죠?
빼꼼 빼꼼 빼꼼.
형 까줘요. 형 까줘요.
껴버렸어.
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? 저 보조개로 턱 두 개 이을 수 있어요.
네? 새로운 개인기인가요?
보조개 이렇게 턱 두 개 이렇게 이을 수 있어요. 돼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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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도 되나 모르겠다. 얼굴 완전 망가질 텐데.
제가 봤을 땐 귀여워요.
탄산 없는 콜라. 하나, 둘, 셋.
탄산 없는 콜라. 아이, 아이, 왜 그랬니?
오! 야, 조금만 더 욕심내봐. 조금 더 크게 할 수 있어.
너 최고 기록 가자.
아니, 더 할 수 있어.
아니, 터졌다. 아니야. 아! 아깝다. 쌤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었어요.
와, 그래도 잘했어요.
잘했죠, 쌤.
네, 됐어요.
아, 저렇게 하다가 이거 더한 거야.
요즘 에이티즈에서 나의 담당은 상큼? 갈게요.
아, 카메라 쪽으로 이쪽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. 왜 나한테 화내? 아, 빨리 이렇게 돌아가야 돼. 아니야. 앉아봐. 화내지 말라고. 앉아봐. 센치야. 한 5.5. 네, 맞죠. 5.5cm. 5.5cm 줄자 내려주세요. 그거 왜 말하고 내려? 근데 진짜. 아, 답답하네 이 친구. 이런 것 때문에 자주 삐집니다.
저희는 래퍼 2명, 보컬 1명 해가지고 B1.
R2 야, 발음이 실수한 거야. 자, R2 오케이.
B1.
야,
장난 아닌데.
다음 뭐?
아, 더러워.
일단 영롱한 게 겉은 되게 느낌이 한지 느낌이 나고요.
한지 느낌이 나네요.
네.
약간 비슷한 느낌인데요.
오, 또 안에는 이렇게 크게 포토북이 쭈르륵 있는데 한 번씩 열어보겠습니다.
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세상에서 제일 예쁜 하루, 제일 행복한 하루가 되어 알겠죠? 너무 많이 사랑해요. 안녕.